반갑습니다. 타파웨어 근땡이 팀장입니다. 경도 인지장애, 치매, 기분 부전장애, 우울증 등으로 뇌 건강에 많이 관심이 높아지며 뇌에 좋은 음식, 운동, 영양제 등 암보다 무서운 치매 예방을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타파웨어 건강기능식품 메모리 피에스 한 스틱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메모리 피에스 피에스는 포스파티딜세린이라는 세포막을 구성하는 인지질의 한 종류로 특히 뇌의 신경세포막에 많이 포함되어 있어 뇌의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도록 자극을 주어 뇌세포의 기능을 도와주는 물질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포스파티딜세린 수치가 감소하면서 신경세포의 유지 및 복구, 뇌 기억 기능 저하가 나타나므로 외부에서 포스파티딜세린 성분을 추가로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포스파티딜세린은 뇌 전체 인지질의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신경전달 물질의 적절한 합성과 공급을 원활히 해줘 두뇌 작용을 정상화하여 신경전달 촉진, 기억력 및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고 치매 예방, 주의력 결핍 개선을 해주고 항우울증 효과가 있으며 뇌세포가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손상되는 것을 보호하고 뇌세포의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활성화시켜 인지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이를 억제하여 일상기능, 감정 상태 등에 대해 안정감을 주는 역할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식약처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포스파티딜세린이 노화로 인한 인지능력 저하와 치매 위험성을 낮출 수 있음을 인정하여 많은 피에스 제품이 시중에 나와 있지만 타파웨어 네이처케어 메모리 피에스는 세계 최초로 포스파티딜세린을 발명하고 개발한 이스라엘 리포젠사의 원료를 사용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뇌 건강을 모두 케어할 수 있는 뇌의 인지 성분 피씨피에이, 피이피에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치매는 약도 없고 외과 치료도 불가능하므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게 평소 뇌를 위한 건강한 습관과 뇌 건강에 좋은 식품을 섭취하여 미리 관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타파웨어 건강기능식품 메모리 피에스는 연령에 상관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모두 섭취하기 편하도록 간편한 스틱형이며 두뇌 활성화가 필요한 학생부터 치매 예방이 필요한 중장년층 모두가 챙겨 드셔야 하는 제품입니다. 메모리 피에스랑 같이 챙겨 드시면 좋은 식품은 오메가쓰리랑 저희 블러드 서포트 이렇게 같이 챙겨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번 달 메모리 피에스가 여섯 개 사면 하나 더 드려서 멤버 입금액 오십육만 천육백 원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